예, 고추, 고추, 고추.
오!
예, 유민찬님의, 아, 유쿠님의 고추입니다. 불알.
님, 이상한 생각하지 마십시오. 먹는 고추입니다.
맞아요.
고추라고 했잖아, 솔직히.
고추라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을.
뭐래?
유쿠님, 그러다 강퇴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유쿠.
자, 총격전을 할 건데, 이게
아!
죄송해요.
지금 혁쿠님의 무기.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유쿠님은
뻥치는 겁니다. 손 좀 뺄게.
샌드박스 가입한다는데요. 도티님 이 방송 보신다면, 도티야 이 방송 보신다면 이거, 예, 받아줄 거야? 나 안 받아줄 거야.
응, 엿먹어?
엿먹으래.
그리고 제가 하나 말하자면 저도 한번 도티에 가입해보도록 하고 가입해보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츠미도 해주세요. 엿? 엿먹어 이 새끼야. 맞아?
자, 만드는 모습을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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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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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찬 고추 아니 유크 고추 다 만들었습니다.
보겠습니다. 네, 혁구님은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 무슨 총인가요?
이건 샷건 겸 레이저입니다. 여기서 레이저가 나갑니다.
와, 좋네. 유쿠님은 무슨 총인지?
고추입니다.
네, 고추.
은행님의 자지털총.
줘봐, 줘봐.
저 아닙니다.
자기머리 총이 뭐가 하나가 없습니다. 아, 이게 달려야죠.
이게 바로 은행님의 추입니다. <laughs>
유추 뮤츠님 또츠
뮤츠?
자, 합시다.
합시다.
네, 좋아. 카메라. 저 맞습니다.
카메라맨은 은행님이 맡도록 했습니다.
저가 은행입니다. 저가 은행입니다. 저가 은행입니다. 은행, 은행, 은행. 간다. 예, 불 켤까요? 불 켜?
저희가 왜 은행님한테 길쿠라고 하냐면 길쿠 은행님의 옛날 유튜브 이름이 길쿠였습니다.
예, 아, <laughs> 유쿠님은 어디?
길쿠 빨리 갑시다.
아직 제조 중인데.
보시오, 리얼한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빵, 치크빵, 치크, 얼굴 찍지마. 치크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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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빵.
아,
땅, 따라당.
병신 같아?
니는 또라이 같아, 이 씹새끼야, 이 씨발놈. 이 부분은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방송에 욕을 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불 켜?
불 켰어.
아침에 채 들고 그걸 먹어야지. 이게 지금 도시락이야. 맞춰먹고 지랄이야.
이게 옷을 빼!
불 켰습니다. 불 켰습니다.
엉덩이 임마, 이 새끼야. 자, 유쿠님 다 됐습니까?
자, 30초 드리겠습니다.
10.
아, 30초는 너무합니다.
30초 그럼 2초 드리겠습니다.
아씨.
3초 드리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습니까? 그럼 30초 받아 쳐먹으십시오. 준비 시작. 10, 9, 8, 7,
자, 이젠 총격전.
5, 4,
총격전. 30초 전.
2, 1, 0, 땡.
어! 저 카메라맨입니다.
10, 9, 8, 7, 6, 5, 4, 3, 1, 0, 땡.
저 카메라맨이에요. 아, 저 진짜 카메라맨. 저 은랙입니다, 은랙. 여기 조인공. 은랙 유튜브! 저 은랙 유튜브라고.
칼이 망가졌어.
칼이 망가졌는데, 휘둘르다가 망가졌습니다. 아! 아! 튑시다! 일단은 문 좀 막겠습니다. 문 막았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유쿠님. 유쿠. 아, 문 막았어. 총격전 언제 시작해? 자, 계속 제조가 시작되고 있는 가운데, 여기 혁구님은 저기 <clears throat> 밖에 있습니다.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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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혁구님. 미안합니다, 혁구님. 아, 저 미안합니다, 혁구님. 미안합니다, 혁구님. 아, 미안합니다. 아, 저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